스쿼트 대신 여러 운동을 섞어서 진행함으로써 엉덩이의 볼륨을 키우고 축 처진 살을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. 스쿼트 운동만큼 효과 좋은 하체 운동으로서 군살을 제거하고 탄력 있는 라인으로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몸매 비율을 매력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왼쪽 측면으로 옆으로 돌아서 눕고 왼손으로 머리를 지탱합니다. 그리고 오른손은 바닥에 댑니다. 그런 다음 오른쪽 다리는 공중으로 들었다가 내리면서 side leg raise 동작을 삼십 초 진행하세요. 반대편으로 돌아서 눕고 왼쪽 다리로 삼십 초 동안 운동합니다. 매트에 엎드려서 네발기기 자세를 잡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뒤로 뻗어서 동키 킥 자세를 잡습니다. 그런 다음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는 동작을 반복하세요. 이번에는 왼쪽 다리로 반복하면 되는데요. 팔꿈치는 편 상태를 유지하고 일 분간 운동합니다.
매트에 팔뚝을 대고 엎드려서 팔꿈치 플랭크 자세를 잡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공중으로 들면서 돌고래 플랭크 자세를 만들었다가 엉덩이를 내리면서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 일 회가 완료됩니다. 일 분 동안 두 가지 동작을 진행하세요. 매트에 누운 상태로 다리 사이에는 밴드를 착용합니다. 그리고 무릎을 당겨서 세우고 발은 바닥에 붙이세요. 그런 다음 엉덩이를 들어서 브릿지 자세를 만들고 무릎을 벌렸다가 오므리는 동작을 추가합니다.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.
사이드 런지 동작과 리버스 런지 동작을 번갈아 진행할 수 있는데요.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무게중심을 이동합니다. 그리고 다리를 뒤쪽 대각선 방향으로 뻗으면서 리버스 런지 동작으로 이어가세요. 일 분간 두 가지 동작을 운동합니다. 매트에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려서 시작하세요. 그리고 오른쪽 다리는 오른쪽 방향으로 들었다가 내리면서 사이드 킥 동작을 삼십 초 진행합니다. 그런 다음 왼쪽 다리로 동일하게 사이드 킥 동작을 삼십 초 진행하세요. 팔꿈치는 편 상태를 유지합니다.
팔뚝을 매트에 대고 엎드려서 팔꿈치 플랭크 자세를 잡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내렸다가 돌아오고 왼쪽으로 내렸다가 돌아오세요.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일 분 동안 운동합니다.